그리고 청구 다섯, 네 개?
바로 내려가서 풍 드릴게요.
오케이.
검성은?
검성이요? 근창인데 검성 아이디 뭐였죠? 한냐? 그냥 점사만 잘하면 그냥 녹아요. 애들 녹긴 녹아. 그 아누방 오강 천박스에 두 개? 마도일 살성 이, 삼 하면, 아 이거 근데 점사 보면 녹겠다. 애들도 점사 잘할 것 같은 느낌이.
응, 잘했, 잘했었어.
네.
쟤네 못하는. 에몽아, 마이크 켰어?
네.
하긴
귀엽다.
안 보여, 씨.
못 잡으면 두개 생겨.
날개 왜 이렇게 커?
주한이 캔디 떨어지네.
아, 나 캔디 없는데, 지금. 잠깐만.
캔디 드려요, 형님?
아, 캔디 이따가 사면 돼?
여기서 거래돼?
이따가 사면 돼. 아, 캔디를 안 사놨네.
어.
아,
수호 없네요, 쟤네.
수 없는데.
음, 없어. 핵 먹을 거지? 일단, 확인.
네, 먹어요. 달릴 것 같아 느낌이. 정리하나 보다.
하여간 시간 되면 검보스 거부부터 하나만.
대장 잡아요, 대장.
다크 형님.
도환이 형 파장이에요.
음.
어, 애들 형 먹었고. 강화, 강화.
쌈팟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음, 깜빡 같아, 느낌.
깜빡 같아.
안 달려주면 땡겨지 뭐.
좁은 데서 싸우면 좋긴 한데. 가죽이라. 왼쪽 애들 조심.
네. 핵 먹고 달렸다, 이거.
달렸나?
달렸다, 핵 먹고.
묶고 달렸어?
제 강화, 저 강화 가요. 제 강화. 정리할게요.
엣지 조심.
우리 강화 정리?
애들 거 먹고, 애들 거 먹고, 저희 강화 주포 포로 뛰어요, 그냥.
응.
그럴게요. 그래야겠다.
이거 여기 몹은 좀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는 포로 먹을 때?
네.
금방 하니까.
빨리 끝날 수 있겠네, 이거.
달팟이 유행이라며.
그냥 지금, 지금 가- 갈게요.
응?
술을 깔게요.
서로.
네.
수로 뒤로 가지 마.
네. 갈게요. 저희, 저희 강화로. 오케이. 땡겨졌어.
응.
수를 까요. 수를 까고 차단 받자.
응. 아.
가요. 분량 하나씩 드세요. 그만. 저 이중이요.
아, 끌려갔어.
차단.
오케이.
오케이. 이중 때 차단 좋아요.
면제됨?
응. 지금 뿌려준 저기 앞에 가서.
네.
어.
지금 뿌려요. 지금 뿌려요.
응.
면제, 면제 꺼. 오케이, 나이스. 쭉 가요. 저 애들, 저기 사령까지 갈 거예요, 저희.
응.
갈 수 있어. 물량 하나씩 먹어요.
응.
면제 끝났어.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쭉 올라가요. 엇갈아놨어요, 애들.
앞에 있다.
네, 쭉 가요. 사령 수료까지 까요. 저희 힐 한 번만 주세요, 누나. 할 수 있나?
응, 응.
올라갈게요. 할 수 있나? <clears throat> 한 방만.
술 안 까졌어요.
오케이. 아, 죽었다.
아!
수루, 수루.
한 수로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아, 수로 한, 한, 한 번만 치면 되는데.
어, 안 까졌어?
네.
한 대만 치면 돼요. 와, 조졌다.
와, 바로 올라와가지고.
근데 저게 기여도가 높다며.
아니, 그 우리 중력 가면 돼.
쟤네가 깠다.
아, 이제 어제 점수 안 돼. 어차피.
응.
중력 가요.
저게 막타가 아니라 대, 딜, 딜?
네, 뭐가 있어요. 중력 구백 점이니까 먹고 가요. 먹고 가면 될 것 같다. 그래.
감사합니다.
팔강이 아까부터 다 먹는다.
삼천이백칠십.
<laughs> 용품이도 다 먹고.
아니, 며칠 전부터 다 먹어요.
돼지야!
쟤는 점수 떨궜지?
한번 떨군 것 같아요.
나 근데 주사위가 왜 이러지? 이상해진 것 같아, 더.
그때 기억나지? 루 잘해야 되는 거? 몰락도 뜨는 거?
하긴.
네. 나이스 용품이.
다 주워서 먹어. 그냥 일단 다 치워버려.
갈게요. 검성님들 몸디피 되죠? 아니, 젤리 되죠?
젤리 돼.
음, 네.
네, 젤리 먹어요.
아, 저거 쓸 걸 그랬다.
교전때. 아, 잘했어요, 잘했어.
불진저.
신속 차단은 다 썼어요.
어, 확인.
음.
아까 달리면서.
네. 혹시 몇 분 남았어? 아, 오 분?
어, 차단 칠 분, 신속 팔 분.
오케이.
십 분 동안 돌아야 돼.
어, 아, 뺏겼다.
<laughs>
<laughs> 아, 잠깐 룬 놓쳤는데 그 사이에 바로 뺏기네.
음.
나도 아까 너한테 뺏겼어. <laughs>
<laughs>
애들 몹 정리 좀.
나는 우리 무슨 뭐 저기 땅 뺏긴 줄 알았네.
나도. <laughs>
애들 저 부함장 잡고 저 뭐냐. 아, 주포 애들 남았었구나.
수루.
전투까지 가면 돼요.
<clears throat>
가운데서 만나겠다. 이거 잡아요, 이것도.
이거 이거 보호막 만들어버린다.
막아버릴까?
막자고요?
아니, 아닌가?
막아도 나쁘지 않.
막아도 돼요. 막아, 막아, 막아. 아, 막아, 막아.
막아도 될 것 같아.
어, 전투 막으면 돼.
어.
연몽 그런 거 빨리 쳤어야지, 애몽아.
막고.
애몽이 치고 있었어. 눈치 보다가.
그러니까요.
<laughs> 너 오다 떨어지길 기다려.
아, 나이스. 한번 잡아요. 애들이 가운데 거 전투 몸 몰고 올 수도 있거든요.
그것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애들 먼저 들어왔, 네.
쟤네 수 없어가지고 근데 아마 올해는 못 물 것.
네, 애들이 가운데 들어왔으면 어쩔 수 없는데,
음.
저희 천천히 퍼렇게 하고 그러면 돼요. 그리고 한번 싸우고 그냥 바로 끝내버리죠.
음.
라크 뚜껑 수가 먼저 먹을게요.
<laughs> 다들 말을 안 해.
이거 자꾸 남은 대장들 천천히 잡자. 어차피 애들이 와야 되니까. 됐어요. 네, 들어가자. 아깝다.
라크 있네?
개왔자야.
그때 걔들 생각난다. 그, 네, 빨리 잡는 애들.
라크 빼서 잡은 애들?
올검성판?
걔들 대박이었죠. 바다 이거. 뭐 정리해요?
중간에 루타구나.
그럴까요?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진짜 안 준다.
아, 양보하려 그랬는데.
저 들었어요. 양보한다는 거 확인.
안 나와버렸네.
아, 모르, 네, 애들 포로 쪽 정리하나? 모르겠다. 구목까지 잡아요?
얘네도 뭐 안 나오니까. 점수 안 나오니까.
이제 대장 잡죠?
서로
수립도 까고.
이거 대장 잡으면 바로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
확인, 좋았어요. 저희 강, 아니, 강화 가자, 강화.
어떻게 잡아요?
속 바꿔.
어, 개 아프네.
음, 아파.
좆됐다, 애들 왔다.
내려놨어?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예쁘게 데리고 와.
화재부터?
아, 로- 놓쳤다, 씨. 음, 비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제롯이에요. 제 거. 아, 뭐야.
구십구. 나이스!
진짜, 진짜.
아, 이거, 저 루피안 못하나?
<laughs> 잘 먹는다, 진짜.
차례로? 차례, 차례네.
<laughs>
대장까지 잡아요.
얘들 어딜 나나?
음,
쟤네도 못 정리하고 있나 다?
어디?
몸티피 이천 돼가죠, 형.
아니, 안 되는데?
네, 건버스 돼가, 돼가네.
지금 천육백구십팔?
어, 그 정도.
다 천육백구십팔인데요?
그니까.
네.
당연히 몸디피 안 되지.
아니, 자, 이거, 이거 잡으면 될 것 같아.
음, 좀 잡아보자.
사오사육. 네, 가요.
네, 몽이.
침묵, 침묵 되나? 침묵 화살?
응, 방금 침묵 썼잖아.
하긴. 반, 반, 반. 이것도 반 없애놓을게요. 애들 앞에 있다. 애들 앞에 있어요. 포로에.
음,
차단 왠지 느낌이 왔을 것 같은데?
일 분이요.
확인.
아직 조금 돼야 될걸?
이거 한 마리만 땡겨 잡자.
음. 나 참가 안 돼, 아직.
네. 여기 구석기 싸우자.
나 저, 나 디피 이천 돼?
더 뒤로 빼봐, 빼봐요. 오케이, 확인. 이 투자 킬 거야, 이번에. 애몽이 오면 그냥 은신해. 아, 어차피 애들 간파 있구나.
네.
그래도 간파 쓰게 해. 간파 쓰면 충원 못 먹잖아.
그쵸. 건버스 뒤에 있어요, 지금. 제가 먼저 들어가도 돼요.
사 번.
들어가죠?
응, 그래, 들어가.
신이 안 지켜서.
네.
우리 좁은데, 응, 그래.
사 번부터 가요, 사 번.
응.
투작해요?
나 뒤에 있어.
자.
앞에서 쓸 거 먼저 써.
네. 낙다, 낙. 뭐야, 치유 죽었, 뭐야. 애들 뭐야, 없어지는데?
썼어.
연막 상체 하나 먹어요? 자. 애들 면제 빠졌어요? 없어지는데?
어?
뭐야?
지옥 화염.
확인. 이거 잡아요.
소부.
제가 부활할게요.
나 뭐, 뭐, 뭐 맞았냐?
아니야, 내가 소부 땡기는 게 나. 이미 시전 들어갔어. 봐봐, 너 뭐 맞았는지. 한 번에 사라졌으니까.
아, 씨. 참나.
<laughs>
느낌이 혼주 맞은 거, 혼주 맞은 거 같은데? 안폭.
다음, 아, 다음 교전 때 디피 올려야 끝내게.
아무,
음.
그렇게만 하죠.
안폭이 한 오천 들어왔네.
얘가 더 인정적.
아, 이거 대장까지 잡아요. 네, 그렇게 완.
나 점사 들어온 거 아니지?
아니야.
응.
그냥 마도 혼자 남았었어.
그지?
이거 루, 루 좀. 어, 아, 난
네.
그래서 샀어요.
상관없구나. 난 다 먹었나. 부관 하나만, 부관하고 감사.
감사관이 없어서.
응,
뭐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애들 없으면 끝내도 될 것 같은데요? 올라가요? 올라가서 바로 그냥 디피 몸치고 올려요. 그냥 끝내버리게.
오는 거 같은데 로고 떴어요.
떴어?
예.
뒤로 돌아? 뒤 돌아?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돌아?
뒤 돌죠? 뒤 돌아요.
오케이, 확인.
신차 돼요.
확인.
응.
차도 먼저 줘. 그냥 가자. 들어가자.
네.
쟤네 층
치 땡겨.
뒤에.
없어, 원래?
오케이. 치 땡겼어. 치우 가. 치우, 치우부터. 치우 침묵 아무것도 못해. 애들 차단. 나 깨워주고. 일 번부터 가자. 일 번 넉대.
일 번.
저 발목.
확인.
응.
블레스.
연막이 전보. 딜해, 딜해. 일 번 가, 일 번 가. 일 번 멀리 있다. 뒤에 살짝부터. 낙, 낙 봐봐요.
일 번.
자를 수 있어?
어, 잠깐만.
짤. 살짝 가요. 연막 상치 먹고.
어.
낙 가요, 낙.
나 이 번.
애들 공절.
이 번 찍어줄게.
네. 이 번 거, 이 번 땡겼어. 연막 뒤, 연막 계속 딜해. 삼 번 가.
컷.
사 번, 사 번. 삼 번이 없구나, 징이.
사 번. 오 번. 어.
한번 아마 그 하나 문신 쓰고 오는 거 먼저 시작하자마자.
네, 끝내요.
어, 끊어가지고 그거 안 찍어.
어, 아, 그래요? 좋았어요.
<clears throat>
얘들이 너무 애매하게 달린 것 같아. 이거 점프해서 왼쪽으로. 어, 애들 왔어요.
누구야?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잡자.
나갈게.
올라가 잡아요.
맞습니다. <laughs>
물량은 먹어야 아파요.
이거 캐릭터 이거 왜 못 올라?
허허, 누구야. 이거 빨리 잡아요.
나 아니야.
네, 알겠어요.
<laughs>
어, 지금 그냥 디피 올려요. 빨리 몹 정리하자.
방금 올렸는데, 나 싸울 때?
아, 그래요?
어.
알겠어.
사지 있어요?
돌자는 돼서 근데.
네.
에모가 뒤로 와도 돼, 우리. <laughs>
에헤.
근데 애들 좀 올 시간 됐거든요? 잡고 바로 뒤에 되겠다.
되려나? 근데?
끝났어, 끝나.
뭐.
일할게요. 직주예요, 방패.
무서워, 방패.
어, 도핑값도 안, 안 나오네.
<laughs>
가까이 있을 거야, 그냥.
아, 애먹이 정보 줄게. 그래, 죽지 마. 네.
<laughs>
점수 또 이백 점 못 먹는다 그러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리.
수고하셨어요.